아자방 종류에는 그 와혈 비결에 다섯 종류가 있다. 그 행선 아자방, 종선 아자방, 집선 아자방, 미방 아자방, 봉주 아자방 뭐 이런 그 다섯 종류가 있는데, 그 세로로 이렇게 그 불이 타고 오르기를 반복하는 그 종선 아자방이 가장 어, 그 불기가 오래가는 어, 그런 어, 형식의 아자방이고, 또 행선 아자방은 어, 가로로 넓은 방을 아자형으로 해가지고 어, 이것은 날마다 불을 지피어야 되기 때문에 에, 오래 가지는 않지만은 전체가 어, 골고루 따숩게 하는 그런 것이 행선 아자방이 있고, 그 나머지 세 가지 방법은 그 자료에 보면은 그 기타 어, 어, 삼종항이다. 어, 아자방 외에 아자방하고 비슷한 아자고래와 비슷한 유형의 어, 형식이다. 이렇게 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기타 어, 불이 모아졌다가 퍼졌다가 하는 그런 그 소강고래라든지, 또 팔방 쌀미자 같이 팔방으로 이렇게 어, 번지는 어, 그런 그 유형이 있고, 또 기둥을 그 보호하기 위해서 아주 그 협소하게 만드는 그런 그 방법도 어, 아자방에 비슷하게 에, 그런 종류에 들어가는 것이다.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정식으로 아자방은 아니지만은 열기가 아자방이 사십구 일 가듯이 일반 비슷한 그 구들놓기에 있어서도 열기가 십 일을 간다든지 한 어, 십오 일이 간다든지 이렇게 길게 가는 유형이 다 아자방의 어, 유형이다. 어, 그렇게 에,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소강고래라는 것은 그, 어, 톱밥이나 왕개를 열 수 있는 그런 그, 어, 아자는 아니지만은 그 아자의 그 큰 그 고래속과 같은 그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다가 어, 톱밥이나 어, 왕개를 이어 가지고 불, 어, 불이 며칠간 꺼지지 않게 이렇게 하는 그런 종류인 것입니다. 그래서 그, 어, 먼저 그, 어, 아궁이 형식인 그런 그 봉투를 해가지고 어, 종선 아자방의 그 아궁이를 만들듯이 큰 이렇게 아궁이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어, 화목이 아니라 왕겨라든지 톱밥이라든지 때로는 그 화목도 어, 되겠죠. 이렇게 이어가지고 그 열기가 위로 한꺼번에 타지 않고 아주 적은 양으로서 어, 버닝 타임이 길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, 난로 형식으로 뜨거운 열기가 그 어, 아자 고래 속으로 엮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열기가 일반 구들은 한 번 불 지피 가지고 한 삼, 사 일 가기가 힘든데 이 소강고래는 어, 십 일도 가고 보름도 갈 수 있는 그런 어, 형식인 것입니다. 비록 아자 고래는 아니지만은 아자 고래가 오래 어, 열기가 가듯이 그런 유형으로 어, 한 것도 그 아, 기타 아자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소강고래의 그 단면도인데 위에는 이제 일반 구들장 같이 그 겹, 겹으로 여러 그 축열 기능을 해가지고 구들장을 막고 거기에 그 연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왕겨 속에서 열, 어, 불이 타는, 밖에서 왕겨가 타면은 재가 되는데 속에서 불이 타면은 그 왕겨 밖에서 공기가 유입, 적게 억제시키면서 유입되기 때문에 그 불덩어리가 오랫도록 꺼지지 않고 어, 보호되면서 타면서 그 아자방이 사십구 일 이상 가듯이 이 소강고래도 열기가 아주 오래 가는 것입니다. 그런 그 유형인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자료에 의해 가지고 제가 직접 어, 아자방과 같이 큰 평수를 이렇게 그, 어, 구멍을 크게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그 왕기를 엮고 불을 지피 가지고 어, 그렇게 실험한 그런 어, 장면들입니다. 그래서 여기 불이 펄펄 타지는 않지만은 그 왕겨 속에서 불씨가 꺼지지 않으면서 적은 열기라도 계속 이렇게 어,